아, 쪼꼬미 화이팅! 너 말고. 아!
아니, 인사야.
둘 다 파란.
인사하고 시작.
옷색이 똑같아, 어떡해.
우리 초등학교 일 학년 지호, 이 학년 째까니.
누나가?
일 학년 때까지.
아, 이 학년, 이 학년이야, 이 학년. 우리 지호가 일 학년이고.
아이,
귀여워.
아이, 저 절대 일 학년.
니가, 니도 귀여워.
일 학년 때 너무 귀여워요.
귀여워.
지호야, 실력을 보여줘.
내가 예전에 얘랑 그, 예전에 나 얘랑 그, 그거
얼굴 때리면 안 돼.
야, 너 나한테 오지게 패면서.
했다가 바로 다운됐다고.
얼굴 때리면 안 돼. 몸치기야, 몸치기.
미안해. 무슨
지호야, 실력 보여줘. 근성 보여줘.
귀여워. 아유, 얼굴만 아니, 뭘?
얼굴 때리면 안 된다니까. 모르고 하면 안 돼.
몰로고를 왜 이래 많이 때려?
그래, 너도 때려봐, 그러면. 지호야, 얼굴.
아유, 그러다 좀
야, 다 패, 그냥.
그러다가 멍들어요.
알았어, 알았어.
야, 다 해.
아유, 착하다.
해.
저번에 그 어떤 부...
말하면서 하면 안 돼.
야, 지금 형이
말하면서 하면 안 돼.
학교에서
말하면서 하면 안 된다니까. 그렇지. 실력으로 행동을 보여줘야지. 잘한다. 우리 지호 잘한다. 동생이라 봐주는 거야? 아유.
봐주는데요?
너 왜 근데 누나는 안 봐줘?
누나 육 학년이잖아.
잘한다, 지호. 지호야, 최선을 다해.
잘한다. 이게 이 세계 사람 안경.
더 강하게, 더 강하게, 더 강하게.
백글러붙기면
보내, 삼십 초.
백글러붙기면 땀나던데.
지용아, 너 때려야 돼. 맞아주면 안 돼, 계속.
나도 좀 맞아주지.
아, 앞에 봐야지.
이런 날 힘이
오빠가 오빠 이쪽으로.
잘한다. 가드 올리고. 잘한다.
오, 속이 좀 짧다.
지호 잘한다. 지호야, 더.
잘한다.
그렇지. 힘내.
잘한다.
다 줄게.
자, 인사 안 하죠? 안 하죠, 형아? 잘했어. 그 다음 누구 할래?
우리 저기요.
와서 올라가, 둘이.
저 내려갈게요.
어, 내려가.
아니다.
야, 올라가. 너 올라가. 너 올라와. 아, 너 둘, 네가 할 거야? 네가 해, 그럼. 자, 준비. 땡치면 할 거야.
마, 열심히 해라.
오.
둘 다 안 봐도 해.
우리 지용 시합은 나갔다고 막 너무 막 여유 있는 거 아니냐? 자, 준비! 인사!
너무 기분이 좋아요.
빠시!
형 어퍼로 그냥 날려버려 그냥.
오, 봐주면 안 될 것 같은데?
형 어퍼 그냥 셌잖아. 나한테 어퍼컷 그냥 날려버려.
왜 이렇게 좀 이상해?
원래 저 형 그래.
오.
속이 좀 예사롭지가 않다. 너 왜 그래? 성간탕이야?
형은 그냥 형은 자신만만해가지고 그냥 다, 다 맞고 다니네.
그냥 자신감만 다니구나.
형은 그냥 지, 싸우지를 않잖아.
나 싸우는데?
둘 다 자신만만해. 둘 다 장난 아니야.
말 많으면 안 돼.
말 많으면 골.
기술적으로 해봐, 지용아. 잽 치고 툭 치고 얼른 피해버리고 몸 돌려버리고 사이드로 피하면서 그래서 치고 얼른 사이드
너 대회 나간 일 많아.
혹시 대회 나왔어?
피해버려.
대회 나?
한 번 더, 한 번 더. 지우야, 가드 올려줘.
아니구나.
몸치기야, 몸치기. 얼굴 때리면 안 돼.
나 대회 대회 나왔어.
쟤, 쟤 지웅이 옷감
삼 학, 딱 삼 학년까지는 안 돼. 사 학년, 오 학년 되면 이제 스파링 시켜줄게.
토크 나오는데.
먼저 해, 먼저.
아, 그 저번에 이 학년 때까지가 저 형인가?
어, 맞아.
응, 저영이야.
나는 야 이 학년 때까지.
지용이.
아, 학교에 많이 나오던데 나.
보여줘, 빨리 보여줘. 치고 얼른 쓱 빠져버리고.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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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처음에 유튜브 찍고 나서 인기스타 됐는데.
얼굴 조심해. 인기스타 됐어? 오우. 오면 쓱 빠져버려. 쓱 스텝. 그렇지, 좋아. 갈킨 보람 있건데. 스텝으로 잘 피해.
나 그 조회수 삼백몇 만, 삼천백만 될걸 지금은?
그렇지. 페인팅 주면서 치고 얼른 빠져. 그렇지.
야, 나 관장님 유튜브에 나오면은 나 망해.
왜?
평생 놀림거리잖아.
왜? 근데 이미 나온 지고.
아니, 안 나왔어. 저 관장님 유튜브 한 번도 안 나갔죠. 라이브 빼고.
난 많이 나왔는데. 나 한 네 번.
난 무제당해. 애들이 캡처해서 떠돌아 어디서 맨날.
난, 어? 나 애들, 나는, 나 애들 사이에서 인기스타 됐는데.
잘한다. 더 빠르게 해봐. 오.
야,
자, 인사. 한번 안아줘. 안아줘.
야, 뻔질한데?
잘했어.
아, 저번이랑 달라졌어. 야, 그치. 진영아.
오, 잘한다. 우리 일 학년 대 삼 학년. <laughs> 같은 중, 같은 지시돌림이네.
와, 씨 짜증을 짜증.
지후, 지호. 잘하고 있습니다.
뭐야, 뭐야? 애들 애 때린다.
우리 파란 글러브 지호 선수 지나요?
선수 맞나? 아무튼 선수.
우리 삼 학년 지후 선수 몰아붙입니다.
아무튼 선수라고 부르죠. 아, 짱꺼미.
에이, 얼굴 맞는다.
어, 일 학년한테 지나요. 짱꺼미.
절대 봐주지 않습니다.
좀 그렇네요.
우리 지호 지나요?
저희가
근성 있게 해야죠.
한국 주니어 지나요. 한국인데, 어, 설마?
어, 잘하고 있습니다. 우리 지호 선수. 자, 밀어붙이세요. 근성 있게.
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 저거 한 대 맞는데 해골거린데?
오, 잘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.
말이 많네, 우리 지용이는.
관장님, 관장님.
속이 심상치 않다.
음.
조수호 맨날 도시비에서 스파링 든대요.
힘내, 힘내.
그 있잖아요, 그 뭉치 스패너인가, 그 매직 몽키인가? 그 형 있잖아, 마먼 형, 마먼 형, 마먼 형 친구 있잖아요.
힘내세요, 힘내. 우리 지호 지나요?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오, 힘내고 있습니다. 연타, 연타.
어, 지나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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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나요.
잘하고 끝까지, 끝까지. 근성 있게. 얼굴 치면 안 돼. 상대 보면서.
아무나 이겨라.
오, 잘하고 있어.
이겨라. 아무나 이겨 제발.
오, 잘한다.
그냥 이겨라.
야, 이만하면 그냥 한다. 야, 지면 내가 고백한다.
다 돌려. 땡. 자, 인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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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. 안아줘.
나요.
잘했어. 어.